안녕하세요 여러분, 조과장입니다. 오늘은 제 유튜브 영상을 보고 아는 동생이 자기도 스마트 로라를 사서 집에서 운동을 해보고 싶다고 해서 저희 집에 와서 한번 체험을 해보겠다고 해서 미리 동생이 오기 전에 세팅을 좀 해놨습니다. 자전거 세팅도 해놨고요.
오케이.
자, 이렇게 미리 옷도 다 준비해놨습니다. 왔냐?
형, 옷 갈아입으라고?
어.
왜? 아, 이거 하라고?
응.
어.
입었냐?
형, 너무, 너무 쬐는 거 아니야?
입었냐?
어.
아, 입었어? 너 신발 사이즈 몇이야?
어. 65.
65?
어.
내 거 신어도 되겠다. 맞냐?
네.
자, 신발 오케이. 올라가서 앉아봐. 자, 빡센 거 탈래? 널널한 거 탈래?
아, 널널해.
<laughs>
나 지금 하체가.
오케이. 아, 이거 한 번 하고 안 산다는 거 아니냐? <laughs> 힘들어서?
아, 형, 나 지금 이거 완전 꽂혔다니까, 지금.
진짜로?
어.
아, 그래?
어.
자, ride on 한다.
네.
기다려봐. 에어컨 켜줄게.
네.
<laughs> 에어컨도 켜야겠다.
그 정도요?
엄청 더워.
그냥 하면 돼요?
시작!
어.
간다! 가자, 가자.
이거 뭐 핸들 조작은 필요 없지?
그렇지. 쭉 직진만 하면 돼. 밟으면. 자, 이게 속도다.
네.
이게 이제 네가 페달질 할 때 이제 RPM. 그 다음에 이게 네가 굴리는 힘.
이게 뭐 좋은지 안 좋은지 어떻게 알아요?
그거 이제 속도가 잘 나와야지.
속도가 잘 나온다는 건 이게.
파워하고 비례해서 이 속도가 올라가는 거지. 파워가 높으면 높을수록 속도가 올라가지. 그 다음에 이게 네가 탄 거리, 그 다음에 시간, 그 다음에 이거 상승 고도. 어떠냐 느낌?
형, 나 진짜 내가 딱 원하는 운동이야.
진짜로?
어.
아, 진짜로?
어.
아, 근데 27이면 지금 한 30은 나와야 돼, 속도가.
응. 30? 아, 안 돼. 더 빡세게 하면 힘들 것 같은데, 지금?
<laughs> 근데 이제 사겠는데?
형, 나 지금.
<laughs> 어?
아, 이제 꽂혔어, 꽂혔어.
괜찮아?
네.
지금 딱 좋냐? 기어 어떠냐? 무겁냐? 가볍냐? 괜찮으냐?
괜찮은 것 같은데 숨이 가쁘네.
그래. <laughs> 당연히 숨이, 당연히 이제 숨이 점점 가빠지지.
왜 숨이 가쁘지?
지금은 이제 4분밖에 안 됐잖아.
네.
이제 4분밖에 안 됐으니까 이제 점점 타다 보면 더 숨이 가빠져. 에어컨 바람 가긴 하냐?
응.
아, 그래?
시원해. 시원해.
<laughs> 다행이다. 아, 이거 이제 한 10분 넘어가면 이제 땀이 많이 나.
응.
아, 좋다. 또.
그냥 진짜 내가 딱 원하는 느낌이야, 이게.
<laughs> 아, 남이 또 타는 건 또 처음 보네.
<laughs> 응.
내가 맨날 타다가, 야, 또 남이 타는 거 보니까 또 좀 흥미로워 보인다, 더. 이. <laughs> 아, 괜찮아. 이.
응.
아, 잘 타네.
어, 열 났네.
아, <laughs> 열나냐?
어.
아, 점점 열이 나고 있냐?
응.
너의 아메리카를 갖다 줄게. 아이스 아메리카노. 그렇지. 서서 굴려도 되냐, 이거는. 한 잔 빨고. <laughs> 야, 옆에 놔둬. 그렇게 테이블 옆에 놔두고 물 놔두고 이렇게 타고 해야 돼.
음.
이야, 잘 타네. 어?
예, 네, 이런 하체 운동이 필요해.
아, 잘 탄다. 어?
응.
어, 뭐야. 나는 엄청 힘들어할 줄 알았는데, 의외로 잘 타네. 아, 얼굴 빨개졌어. <laughs> 얼굴 빨개졌어. 에어컨도 필요 없구나.
선풍기 한 5대 놔야 돼.
<laughs> 와, 이제 13분. 오, 14분. 와, 많이 탔다. 속도도 32. 이야, 잘 타네. 아, 살아서. 딱이다, 딱.
이거 30분만 해도 대박이겠네. 이러다 좀 나중에.
바닥에 홍수 난다. 아, 그래도 잘 탄다, 생각보다.
아, 끝, 끝.
<laughs> 끝? 끝? 아, 15분. 아, 15분이나 탔어. 그래도 대단하다. 아, 고생했어. <laughs> 이야, 15분이나 탔다. 그래도 처음 치고 잘했어.
아, 네, 너무 좋은데?
할만하지? 와, 너무 좋아.
응.
내 거 아니니까 버려야겠다. <laughs> 와, 동생이 산다고 했습니다. 즈위프트 한 명 더 늘었네. <laughs> 고맙게 또 이런 걸 사왔네요.
Thank you.